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안양뉴스입니다. 안양시가 인생 100세 시대에 부합하고자 평생학습 프로그램인 소나기 프로젝트를 운영하고 있는데요. 소통, 나눔, 기쁨의 머리글자를 딴 소나기 프로젝트, 그 일환으로 진행된 안양 꿈나무 인형극 프로그램 현장을 다녀왔습니다. 현장 소식 전해드립니다. 안양시는 평생학습을 통한 소통, 나눔, 기쁨을 뜻하는 소나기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안양 꿈나무 인형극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시 평생교육원에서 관련 프로그램을 이수한 극단 단원들은 관내 어린이집 원생을 대상으로 본격적인 하반기 순회 공연을 시작했습니다. 오늘 관내 한 어린이집에서는 성폭력 예방을 주제로 한 작품 우리 몸은 소중해가 공연된다고 합니다. 인형극 소식에 아이들의 눈빛은 설렘으로 가득한데요. 공연 현장으로 지금 함께 가보시죠. 장난 혹은 놀이로 여길 수 있는 성희롱, 낯선 이에 의해 발생하는 성폭력 등 일상에서 벌어질 수 있는 상황들을 인형극으로 재현해 보여줍니다.
괜찮다니까. 자, 자, 가만, 가만.
싫은데, 싫어요. 하지 마세요. 그렇지. 선생님께서 가르쳐 주신 게 있었지. 안 돼! 만지지 마! 하지 마세요!
너.
공연이 끝난 후 아이들은 인형극을 관람하며 느낀 점을 자유롭게 나누는 과정 안에서 위험한 상황을 슬기롭게 대처해 나가는 방법을 하나씩 알아가게 됩니다.
누가 친구 몸을 만지면은 뭐라고 말해줄 거예요?
안 돼, 싫어, 도와주세요.
인형극을 통해 아이들의 인성함양 등 의미 있는 교육을 제공하는 극단 단원들은 재능기부에 대한 남다른 자부심을 갖습니다.
오늘 즐거웠고요. 아이들하고 이렇게 인형극하고 같이 참여를 하니까 너무 보람있고 뿌듯해요.
안양 꿈나무 인형극단은 올해 초 인형극 공연을 신청한 어린이집 40개소를 방문해 성폭력 예방극과 더불어 나눔의 소중함을 일깨워줄 전래동화 혹부리 영감을 선보이게 됩니다. 안양시는 시민의 역량이 지역에 의미 있는 자원으로 환원될 수 있도록 소통, 나눔, 기쁨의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개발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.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.